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서울숲리버뷰자이 101동 42평 1호 라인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을 기준으로 주방이 뒤에 있고 창이 있겠죠? 중간층입니다. 동부간선도로와 중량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트홀 쪽으로 TV 놓는 쪽 주방입니다. 아일랜드가 있고 싱크대가 뒤편에 있고 왼쪽으로 냉장고 자리, 김치냉장고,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그릇을 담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창이 커서 환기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가스보일러가 설정되어 있는 다목적실, 세탁기 놓고 건조기 놓고 또 안쪽에 있는 공간은 대피 공간입니다. 아일랜드 쪽에 보시면은 전구 소켓이 두 구짜리가 되어 있고 이제 가스 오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멀티룸이라고 있습니다. 룸 앞쪽으로 발코니가 있는데 먼저 멀티룸 쪽을 보시면 공간이 있고 붙박이장이 있고 화장대가 있습니다. 비데가 설치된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 발코니 보시면 빨래 건조대가 하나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옆에 있어서 창고 공간이 충분히 있는 거고요. 거실 반대편으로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동향입니다. 룸 사이즈였고요. 두 번째 작은 방, 이 방은 베란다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고 붙박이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 발코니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공간이 있다는 게 좋은 거고요. 욕조가 있는 화장실, 나름 쓸모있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환기 잘 되는 판상형 구조, 서울숲 리버뷰자이 42평 B타입이었습니다. 높으면 시티뷰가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